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 이 위대한 대한민국과 위대한 국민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5년 만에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정치인들은 비굴했습니다. 권력자들은 부패했습니다. 지식인들은 비겁했습니다. 이제는 이 부패한 권력자들과 정치인들과 용기 없는 지식인 세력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깨끗하고 용기 있고 불의의 투지를 가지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정치 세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에는 강령에 7대 강령이 있는데 첫 번째 1대 강령에는 공산주의를 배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 또 저 조원진은 다시 한 번 더 밝힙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세력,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탄하는 세력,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거짓 평화쇼를 통해서 작금의 종전선언을 하고 있는 이 망상에 젖어 있는 공산사회주의 세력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북한 핵을 머리에 지고는 살 수 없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그 생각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2021년 사는 우리들은 우리의 후대 세대에게 절대로 북한 핵을 넘겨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북한 핵의 공포에서 그 핵의 압박에서 우리가 끊어내야 합니다. 한미동맹을 통해서 한미일 삼국연대를 통해서 북한 핵이 폐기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북한 핵을 폐기해야 합니다. 만약에 김정은 괴뢰 정권이 북한 핵을 폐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참수부대를 통해서 김정은 괴뢰 정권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좌파 정권에서 국민을 속이고 북한에게 개발을 인정해준 이 과오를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는 넘길 수가 없는 것이 우리의 주어진 역사적인 책무입니다, 여러분.